이제 본격적으로 저희가 돔소소리 배워보도록 하죠.
네. 네. 자, 그러면 첫 번째 이렇게 우리가 포인트를 줄 점은요. 시김새를 좀 살리면서 부르면 동부민요의 그 어떤 형태라든지 맛을 잘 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동부민요의 그 큰 시김새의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전에도 예결 씨가 얘기를 해주셨는데 따라란 하면서 계단을 밟듯이 라솔미 하고 내려오는 시김새가 붙어 있어요, 노래에.
음, 음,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옛날에 동부 쪽에 야산이 많았어요. 야산이 많다 보니까 우리가 산에 가서 아 이렇게 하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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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죠?
어, 메아리.
메아리, 그죠?
네네.
메아리 치는 것 같은 그런 시김새의 특징이 있어요. 자, 그래서 요거를 잘 붙여서 막 불러야지만 동부민요의 맛이 나겠죠, 그죠?
아,
네. 자, 그러면 어, 어느 부분에 시김새가 나오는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도험소 라솔미 나왔습니다.
나왔네요.
도험소. 자, 이거 한번 살려서 불러보겠습니다.
음.
시작.
돔소, 돔소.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헤루아 아 하듯이 메아리 치는데 이거는 잘 되면은 두세 번 해도 괜찮고 아니면 한 번만 해도 괜찮아요.
음, 음.
에헤루아 돔소 이렇게 할 겁니다.
네.
시작.
에헤루아 돔소.
그렇죠. 마치 시김새가 앞으로 아, 아 나오는 게 아니라 목젖을 탁탁 치듯이 이렇게 힘을 빼고 부르시면 됩니다.
음. 음.
에헤루아 돔소 시작.
에헤루아 돔소.
그렇죠. 자, 이게 후렴 부분이었고요.
네.
받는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일 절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돔소 소리가 시작.
돔소 소리가
나거들랑 라솔미 이거 시작.
아. 나거들랑.
그렇죠. 그 다음에 에헤루아 돔소 시작.
에헤루아 돔소.
그렇죠. 자, 요렇게 시김새를 다 살려서 부르면은 어, 동부민요의 특징을 잘 살려서 부르시는 겁니다.
음.
자, 그럼 이, 이 절도 우리 민요들은 가사만 틀리고 선율은 똑같으니까요.
네. 네네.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데 사람 듣기 좋게 시작.
먼데 사람 듣기 좋게
에헤루아 돔소 시작.
에루아 돔소.
네, 그 다음은 후렴이니까 똑같겠죠, 그죠?
네네.
도험소 도험소 에헤루아 돔소 시작.
돔소 돔소 에루아 돔소. 야, 우리 보윤 양은 이 어려운 곡을 배웠단 말이에요.
이러면 끝나는 거죠, 그죠?
아, 근데 이 그 교과서에는 좀 쉽게 이렇게 울, 약간 메아리처럼 울리는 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시김새가 없었어요.
네.
음.
이건 국악동요에서만 배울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여기 여기 소리를 배웁시다.
네.
선생님은 학교에서는 선생님께서 이제 소리를 배우신 분이 아니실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 시김새 같은 걸 섣불리 알려주셨다가는 혹시라도 잘못될 수도 있으니까 아마 빼고 깨끗하게 부르는 아마 동요를 가르쳐 주셨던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큰일 납니다. <laughs> 네. 그렇죠. 네.
네.
불러보니까 어떻게 옛날에 배웠던 곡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좀 완전히 다른가요?
어, 그냥 에레, 에, 에루아는 좀 다른, 다르고 앞에 건 좀 똑같은 것
아, 똑같고.
아, 그래요?
같습니다. 네.
그럼 보윤이가 한번 불러보는 게 어떨까요?
그러면 보윤이가 한번 해보, 해볼까요?
<laughs> 네.
그럼 우리 예결 선생님께서 그 일 절로 바로 가서 네, 돔소 소리 그 다음에 이 절까지 한 번만 불러봐 주실래요?
네. 아, 제가, 네네네.
아, 예.
돔소 돔소 에루아 돔소 돔소 소리가 나거들랑 에루아 돔소
네. 네.
돔소 돔소 에루아 돔소 먼데 사람 듣기 좋게 에루아 돔소.
네. 얼씨구.
아이고, 잘했네.
아, 너무 잘하시네요.
아, 진짜 잘하시네요.
네, 그대로 부르시네요.
네.
네.
야, 그렇다면 보윤 양, 네, 우리가 또 오늘 배웠잖아요, 시김새.
<laughs> 네. 네.
우리가 처음에는 계단을 밟아 내려오듯 부르는 시김새, 또 메아리 치듯한 시김새 배웠으니까 요게 맞춰서 한번 불러볼게요.
네. 네. 네, 잘해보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laughs>
자, 시작.
시작.
돔소, 돔소, 에루아 돔소, 돔소 소리가 나거들랑 에루아 돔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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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루아 돔소 먼데 사람 듣기 좋게 에루아 돔소.
네. 얼씨구.
와.
아유.
아, 네.
솔직히 말해봐. 에, 수행평가 A 플러스 받지 않았어?
<laughs> 점수 좋았죠?
진짜 솔직히 말해봐, 보현이. <laughs>
네, <laughs>
아, 그랬을까.
매우 자랑.
친구들한테 박수를 많이 받긴 했습니다.
어.
친구들한테 처음에 시작할 때 그
네.
그러게요.
에.
돔소 이것도 그렇지만 에 에루아
음.
에.
오, 몇 번을 떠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련한데요.
너무 잘한다.
오, 그러니까는 지금 국악동요 한 지 얼마나 됐죠?
야.
이 년밖에 안 됐어요.
오, 아, 일, 이 년 됐구나.
아니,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일, 이 년 됐구나. 네. 어, 그래요. 자, 잘해줬어요.
<laughs>
자, 이번에는 이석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자.
아.
돔소 돔소 에헤루아 돔소 돔소 소리가 나거들랑 에헤루아 돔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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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루아 돔소 먼데 사람 듣기 좋게 에헤루아 돔소.
얼씨구. 음. 얼씨구.
와, 아주 손가락이 그냥
잘했어요.
어,
어우 너무
네.
아니, 혹시 저기 그 뭔가 이렇게 무형문화재를 꿈꾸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 아니. 잘한다.
어, 진짜 잘하는데요?
아, 그러니까요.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 온라인 패널 여러분들이 불러주실 차례예요. 우리 최은영님 어디 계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유 예뻐요. 국악동요 혹시 불러본 적 있어요?
아니요.
아니에요. 오늘 노래가 조금 어렵지는 않아요?
음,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어, 돔소소리하고 일 절까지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때요?
후렴하고 일 절이요?
후렴하고 일 절.
네.
네네. 시작.
시작.
돔소 돔소 에루아 돔소 돔소 돔소
<laughs>
잘해.
에루아 돔소 돔소 소리가 나거들랑 에로아 돔소.
우와. 와. 아, 와.
와!
아니 너무 잘하는데요? 아니 시김새 그냥 되는데 어떻게 되지?
시금, 시, 아니 시김새를 아니 <laughs> 아니 식사 시장 네 <laughs> 시장했나 봅니다.
시김새, 시김. <laughs> 그 시김치. <laughs> 네.
시김새, 시금치가 아니라.
제, 네.
아니 시김새를 어쩜 이렇게 잘해요, 최윤영 양? 소리를 배운 적은 없죠?
네, 한 번도 없었어요.
어?
그럼 타고났네요.
신동, 신동인데요.
신동이네요.
야.
아니 처음 아마 배우는 친구들에겐 좀 어려울 수 있는 곡이에요.
네.
거기다가 학년도 그렇게 높지 않은 것 같은데 혹시 몇 학년이에요?
어, 저 일 학년이에요.
어?
아이고, 일 학년이
신동 맞네요, 신동.
맞네.
이렇게까지 잘해?
<laughs> 와.
아이고. 어.
저는 소리는 한 번도 못 배워봤고 지금 노래는 하고 있어요.
아, 노래를 배우고 있어요.
아.
그래서 음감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아우, 그래요. 노래 중에서 이렇게 우리 소리도 있으니까 우리 소리도 좀 많이 어, 배워서 우리 국악동요를 좀 많이 알려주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남하율 친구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그래요.
귀여워.
우리 남하율 친구는 그래도 국악동요를 좀 불러본 적이 있나요?
어, 한 달쯤 전부터 민요를 좀 배워봤어요.
응. 아, 그래요?
아.
지금 조금만 보여준다면 어떤 거 보여줄 수 있어요?
어, 그럼 아리랑 좀 앞부분 일 절만 해볼게요.
그래요. 시작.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이야.
와! 야.
이야, 맑다.
삼 개월 배웠다고요?
와.
예, 삼, 한, 일, 일
일 개월이요.
에?
개월. 여기도 신동이에요.
아니, 신동이네. <laughs> 방송국에 전화해.
야, 오늘은 뭐 신동 특집인가요?
<laughs> 어머.
그래요. 방송국에 또 전화해야 된대.
전화해.
와, 진짜
<laughs>
<laughs>
잘한다.
어머.
자, 진짜 잘합니다.
와.
와, 그리고 고음도 아,
이야, 놀랍다.
네.
깨끗하게 뻗고 진짜 예쁘네요.
그러게요. 야.
자, 하지만 오늘 우리가 배울 곡은 <laughs> 돔소소리예요. 돔소소리.
저도 교과서에 나왔어요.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오늘은 교과서에서 배웠던 것보다 조금 더 우리가 시김새 같은 거 있었잖아요.
네.
그거 한번 살려서 한번 불러보도록 할까요? 시작.
시작.
먼데 사람 듣기 좋게 에로아 돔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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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루아 돔소.
아, 잘했어요.
어, 잘했습니다.
역시 잘하네요.
진짜. 예, 아.
아우, 진짜. 아무튼 저기 워낙 노래를 또 잘하니까 우리 국악동요 좀 많이 사랑하고 널리 좀 알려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음을 꾸며주는 장식음을 시김새라고 하는데요. 동부민요의 시김새를 살려서 돔소 소리를 불러봤습니다. 계단을 밟고 내려오듯이 부르는 시김새, 또 메아리 치듯이 부르는 시김새를 기억하면서 불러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따라란 하면서 계단을 밟듯이 라솔미 하고 내려오는 시김새가 붙어 있어요. 노래에.
음,
도험소 라솔미 나왔습니다.
나왔네요.
도험소 메아리 치는 것 같은 그런 시김새의 특징이 있어요. 에 헤루아 하고 아 도험소 도험소 에 헤루아 돔소.